고양시가 기부 채납을 받게 된 일산 백석동 업무빌딩으로 시청사를 이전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한 뒤 주교동 신청사 건립을 기대하던 덕양 주민들의 반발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기존 청사 신축 계획을 바꿔 다른 곳으로 이전을 결정한 과정에 대해 고양시의회에서 치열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전진아 기자입니다.
고양시청 앞에서 시청사 백석동 이전을 반대하는 집회가 열리던 시각, 고양시의회에서는 청사 이전을 둔 시정질문이 진행됐습니다.
안타까운 상황으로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조현숙 의원은 청사 이전을 결정하는 데 의회와 주민, 집행부 등 공론화 과정이 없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시장님께 질문드립니다. 지난 1월 4일 이정의 부시장 오랜 시간을 거쳐 적법한 절차를 통해 계획 수립된 것이고 특정 계획이나 설계 건축도 필요 없는 백석동 업무 빌딩이 눈앞에 생겼으니 즉시 이전하자라는 단순 논리와는 비교할 수 없는 실질적인 행정 절차가 포함된 것입니다.
이동환 시장은 민선 8기 시작부터 6개월간 신청사 재검토 TF를 통해 충분한 논의를 거쳤다는 입장입니다. 앞으로는 청사 소재지 조례 개정 등 이전 관련 절차를 추진하는 과정에서 시민과 의회 의견을 듣겠다고 밝혔습니다.
관련 규정 및 제반 절차에 따라 고양시 시청구청 및 동행정복지센터 소재지에 관한 조례 개정 시 입법 예고 등을 통해 시민들의 의견 수렴이 가능하고 시의회 안건 심사 시에도 충분한 논의를 거쳐 합리적인 결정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청사 계획 변경으로 인한 행정 신뢰 문제 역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16년도에 입주승인에 저 건물을 지어서 우리를 줘야 되는데 안 주고 지금 8년 동안 소송을 끌어가지고 겨우 넘어온 겁니다.
이몽열 의원은 기존 청사 건립 관련 행정이 행정기본법 제12조 신뢰 보호의 원칙에 해당하는 주민의 권리라는 입장.
이거 8년 안 끌지 말라는 법 있어요?
반면 이동환 시장은 청사 건립에 대한 기대감을 보호해야 할 법적 권리로 보기는 어렵다고 맞섰습니다.
시청을 갖고 도심에 땅이 있는 거 시청이 입주하겠다고. 행정을 할 때는 이 행정기본법 검토를 해야 됩니다. 행정기본법 검토를 안 하고 행정을 하고 있어요. 법 위반입니다.
청사를 유치하지 못해서 지역 주민들이 얻을 수 있는 경제적 이익의 상실이나 정신적 이익의 침해는 청사 이전 결정으로 인한 사실적, 반사적 이익일 뿐입니다. 보호가치 있는 신뢰에 침해되는 구체적인 권리나 법적 이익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고양시청 백석동 이전에 대한 찬반 대립이 팽팽한 가운데 이번 임시회에서 기존 청사 부지를 포함한 원당 지역 활성화 계획 관련 용역 예산 심사가 예정돼 결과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